다 같이 함께 요한복음 6장 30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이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이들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최근 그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들이 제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마스크가 참 문제라고, 저 국민들이 모두가 다 이렇게 불편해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뉴스를 보면서 어렵게 이제 지금 농협이나 뭐 공적 그 판매처에서 뭐 우체국이나 이런 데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농협에서 길게 줄을 서서 이제 마스크를 구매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뉴스에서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 며칠 전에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 저쪽에서 이제 오랫동안 줄을 서가지고 마스크를 산 다음에 다시금 저쪽으로 쭉 가가지고 맨 뒤로 가서 다시금 이 마스크를 또 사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뭐 거기서 나름대로 번호표도 나눠주고 무슨 방법도 하고 뭐 스티커도 붙이는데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뭐 스티커 떼버리면 되고 뭐 하면 지워버리면 되고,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그 사람한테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왜 이렇게 또 줄을 서느냐, 또 살 수 있느냐, 원래 한 사람에 한 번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인터뷰 중에 그분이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어차피 이렇게 한 번 줄 서서 사는 게 어려우니까 이왕 나온 김에 이게 기회가 됐을 때 한 번이라도 더 사야 되지 않냐. 마스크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는 갑니다. 지금 당장 마스크가 없는 상황에서 5개 갖고 한 집안 식구가 계속 다 나와 있을 수도 없고, 그래봐야 식구들이 몇 번 쓸 수도 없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여기서 이제 산 다음에 또 어디 가까운 데 가서 빨리 가가지고 거기서 줄 서서 또 사겠다고 가시는 그런 모습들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규칙을 어기고 마스크를 구입하는 그런 모습, 물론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지만 그게 만약 내가 지금 당하는 상황이 된다면 아마 이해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요, 여러분, 사람들은 어떤 위기가 다가오거나 혹은 위기가 아니라 할지라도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자기에게 끊임없이 끌어모으려고 하는 이런 습성들이 우리에게는 누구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더 있으면 좋겠죠. 더 많이 쟁겨 놓으면 또 그게 언젠가 또 쓸 수도 있으니까. 지금 당장에 며칠분이 우리에게 집에 남겨져 있다 할지라도 또 가지고 와야 되는 게 어쩌면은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갈망하게 되고 끊임없이 어떻게 보면은 배가 고프고 끊임없이 목마른, 그러니까 채워도 채워도 어쩌면은 채워지지 않는, 그래서 2%가 늘 부족한 것이 어쩌면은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늘 언제나 이게 배고프고 늘 언제나 무엇을 목말라하는 그런 인생. 사실 오늘 본문에서도 바로 예수님은 그 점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배고프다고 얘기하고 끊임없이 목마르다고 얘기하는데 끊임없이 그것을 채워준다 할지라도 사실은 그것이 완전하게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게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 어디 가셨습니까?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이 너희들이 나를 찾는 까닭은 이 배부른 까닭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또 배고프게 되면 또 뭘 달라는 겁니까? 오병이어를 통해서라도 자신들에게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오늘 이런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 너희들에게 영원히 배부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떡을 너희들에게 내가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구하고 있는 떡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떡이 아니었던 것이죠. 다시 말하면 사람들은 지금 육체적인 떡을 요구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단순하게 육체적인 떡을 채우는 것으로 인간이 만족되어지는 게 아니다. 영원하게 목마르지 않고 주리지 않는 그 떡을 너희들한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참떡, 진짜 배부른, 정말 주리지 않게 되는 그 참떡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 그런 생명의 참떡이 되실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마지막 날에 40절 말씀 보면 영생을 얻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입니까? 그 누구도 다 구원받게 하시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떡, 영원한 떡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사실은 가장 배고파야 하는 것, 배고픈 이유, 그리고 또 영원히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영원한 목마름을 갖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인간의 존재는 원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그 에덴 동산에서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인간들에게 다 주었습니다. 사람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었습니다. 각종 나무와 실과를 다 먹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게 하셨던 겁니다. 언제나 배가 고픈 것을 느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그 에덴 동산에서 다 누릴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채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육체적으로만 채워졌기 때문에 채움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늘 함께 살고 죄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땅을 경작하면서 수고로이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왜 펼쳐지게 되었던 것입니까? 왜 배고프게 되었던 것일까요? 왜 목마르게 되었던 것일까요? 바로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깨뜨려버리고 스스로가 높아지기 위하여 스스로가 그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하여서 결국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단 말입니다. 그때로부터 인간은 그 영원히 채워지지 아니하는 이 배고픔과 주림의 상황에 그 목마름의 상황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었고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결국에 인간이 배고프다, 그것은 단순하게 육체적인 문제만을 지금 주님이 얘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육체의 이 배고픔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목마름의 문제는 진짜 우리를 채워져야 하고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는 단순하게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은 바로 내가 참떡이다, 참 생명의 떡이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생명의 떡이 되실 수 있었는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이 그 모든 막힌 담들이 다 허물어질 수 있었는가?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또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제는 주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이제는 이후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모든 눈물을 우리에 닦아주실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주님이 되어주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영원한 동행을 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이 우리에게 열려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존재가 되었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목마른 인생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늘 배고픈 인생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늘 느끼고 있죠. 그러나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인간의 이 목마름의 문제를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영생의 축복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붙잡고 나갈 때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우리의 삶에도 넉넉히 더욱더 더하시는 하나님의 채우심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삶의 모습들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다양한 문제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죠. 그런 상황 속에서 오직 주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에게 은혜의 얼굴을 향하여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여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오늘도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서 하루를 승리하게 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